당신이 있는 곳이 어디든 모든 곳에 IT와 전자가 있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 여기는 IT전자과입니다. IT전자과는 IT와 전자를 융합하여 우리 주변의 모든 전자제품에 대해 이해하고 사물과 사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기술을 배웁니다. IT와 전자의 융합을 통해 다양한 제품을 제작, 제어, 제공하는 방법을 학습하고 자신의 흥미에 따라 전자, 통신, embedded 교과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IT전자과에서는 전자, 통신, 항공, 정보 분야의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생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다양한 전공 관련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IT전자과는 여러분의 흥미에 따라 다양한 전공 관련 업체에 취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좀 더 심도 있는 학습을 위해 공학계열 대학에 진학할 수도 있습니다. 한림공업고등학교 IT전자과 Electronic Everywhere. 우리는 언제나 여러분의 곁에 있습니다.